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엘, 겨울왕국 엘사 집 크리스마스 그 집 꾸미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기에 올라프가 있는데 광대가, 오, 무섭다. 자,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. Find the object. 오, 뭐야? 뭘 찾으라는 거지? 아, 이것도 수- 아, 이걸 찾으라는 거구나. 어디 있을까? 안 보여. 아, 시간초 있어. 아, 시간초 있어. 잠시만. 아, 잠시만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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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찾았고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, 이거 찾았고, 어, 이거 찾았고, 그 다음에 이거 코 찾았고, 올라프 코, 오, 음, 여기 있네. 그 다음에 지팡이, 지팡이, 지팡이. 여긴가? 너 멀어. 지팡이 어딨어? 아, 있구나. 어우, 씨. 야, 이거, 이거 딸랑이 어딨어? 딸랑이? 딸랑이. 아, 있구나. 어, 완성. 뭐야? You did it. Let's decorate the house. Go to next level. 아, 나 여기서 게임 끝나는 줄 알았잖아. 자, 어떡하란 말이죠, 이제? 뭐지? 아, 이렇게 꾸미라고 여기 바뀌, 바뀌네요. 아하, 이렇게, 아, 아하. 이렇게 꾸미라고. 오케이. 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, 뭐죠? 아, 선물. <clears throat> 선물은 많은 게 좋죠. 이렇게 많고, 그 다음에 이거 뭐죠? 아, 눈사람. 근데 올라프가 너무 무섭, 무섭게 생겼어, 올라프가. 저는 그래서 곰돌이로 할게요, 곰돌이. 그 다음에 이거는, 아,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구나. 음, 이게 낫죠? 그 다음에, 아, 주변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구나. 뭘 하지? 선물이 낫다? 그 다음에 이 별은, 아, 이거 바꿀 수 있구나. 오, 위에를, 오, 이쁘다. 핑크가 이쁘네, 핑크. 하지만 엘사니까 이렇게 엘사에 맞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다음 단계. 산타 할아버지 오는데, 어허, 끝났네? 자, 여러분. 이렇게 게임이 꼭 길어야 되는 법은 아니에요. 이렇게 짧을 수도 있죠. 자, 여러분의 동심을 찾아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